여러분 안녕하세요, 훈짱입니다. 오늘 준비한 음식은 틈새라면 두 봉지, 그리고 김밥 세 줄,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든 얼간이 겉절이, 그리고 불닭 소스와 초장을 반반 섞어서 만든 김밥 소스. 지금부터 맛있게 먹겠습니다. 뿅! 맛있어. 매콤해. 아, 좋다, 좋다. 틈새라면이 살짝 맵습니다. 음.
계란을 두 개 넣었는데 다 반숙을 했어요. 음. 여러분도 계란을 반숙을 해서 먹어보십시오. 이 매웠던 맛이 싹 사가지고 없어지네. 그 대신 라면에 풀면 안 돼요.
음. 음. 아, 국물 좋네. <clears throat> 파도 많이 넣었더니. <clears throat> 와, 개운하네, 개운해.
음. 음. 틈새라면 스프가 좀 맵긴 맵네요. 그래도 개운하게 파도 넣어서 맛있게 먹었고 계란 두 개 추가해가지고 반숙을 해서 먹었습니다. 반숙이 비리지도 않고 되게 담백하고 고소하고 맛있었습니다. 여러분도, 여러분도 김밥에 라면 어떠세요? 오늘 하루 한 끼는 김밥에 라면, 김치 이렇게 나만의 소스를 이용해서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먹방 끝!